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산채품 하나 소개시켜 드리려고 영상 준비했습니다. 한번 보세요. 이런 것이 뭐 이게 서반이 끼어 있다 뭐 이렇게도 이야기를 하고, 근데요, 이것은 산채품을 제가 여기 뒤촉 하나는 뒤촉이 됐고요. 요거 있을 때에 지금처럼 무늬가 화려하진 않았고 약간 남아있는 흔히 얘기하는 홍화반이 좀 보여서 제가 이제 산채 한 분한테 <laughs> 이게 매입을 했어요. 그랬는데 그때 이게 참 별것 아닌 종자도 산에서 보면은 참 좋아 보여요. 그래서 뭐 이게 가격은 우스갯소리로 얘기하는 거지만 그때 당시에 두 촉을 촉당 한 20씩 따져서 샀던 것 같아요. 근데 이제 여러 해가 흘러가지고 2년, 3년, 한 4년째 됐나요 지금? 네, 이렇게 대주가 되었습니다. 이제 촉수로는 지금 하나가 세 촉되고 지금 남아있는 것만 네 촉인데요. 이렇게 변했습니다. 그냥 여배로서도 뭐 대단하지는 않아도 그냥 볼만해요. 그래서 늘 즐겁게 이렇게 보고 있는데요. 이 녀석이 올해 꽃을 달았어요. 그래서 제가 이렇게 꽃대를 화통을 씌워 가지고서 내년을 준비하고 있습니다. 이게 홍화가 안 피면 꽝이고 <laughs> 이제 홍화가 필 거라고 예상을 하고서 이제 구입을 했는데요. 이 지금 이파리를 보고서 이 고수분들은 아, 그거 무엇 홍화 무엇하고 비슷하다 이렇게 이야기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. 뭐하고 비슷합니까? 아시는 분은 벌써 말씀을 하셨겠지만은 홍화 삼홍이라고 그런 종자가 있어요. 삼홍하고 잎의 색깔이 좀 비슷하다, 그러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삼홍처럼 이렇게 좀 꽃이 피어주기를 저는 바라는 거죠. 지금부터 한 4년 전만 해도 만약에 사몽이었다면은 그 가격을 주고 살 수도 없을 만큼 그땐 더 비쌌어요. 그래서 사몽을 갖다가 <laughs> 산채한 거라고 이렇게 판매했을 리는 없을 거예요. 그때가 사몽이 더 비쌌기 때문에 제가 산 가격보다. 그래서 사몽은 아닌 것으로 생각이 되고, 조금 꽃눈이 터가지고서 화통을 씌웠는데 한번 살짝 벗겨 볼까요? 이게 벗기는 게 좋지는 않지만 우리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한번 좀 벗겨 보겠습니다. 이게 어떠한 모양을 하고, 오우, 상당히 좋네요. 꽃대가 하나지만은 아주 건강하게 잘 부풀어져 있어요. 와, 이 상당히 틈실한 꽃을 피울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튼튼한 꽃이 나오는 거는 예상이 되고, 얼마나 색깔을 가지고 나올지는 잘 모르죠. 이거를 보고도 고수님들은 조금 잘 이야기하시는 분들도 있는데, 이거 봐요. 조금 보통 무지하고는 좀 다릅니다. 보이시죠? 상당히 노릇구름한 색이 들어있어요. 물론 화통을 씌웠기 때문에 빛을 보지 못해서 엽록소가 생성되지 않았기 때문에 푸른빛이 안 나는 것일 수 있어요. 그렇지만은 좀 기대를 할 만큼 붉은 빛, 노랑빛, 분홍빛 이런 것들이 보인다. 숨어 있는 것처럼 보인다. 확신을 할 수 없습니다. 이거 펴봐야 알죠. 그래서 기대를 가질 만큼 <laughs> 저 혼자 생각입니다. 색깔이 들어있다, 이렇게 혼자 생각하고 있습니다. 자, 이것이 이제 펴봐야 제대로 홍화인지 뭐 홍화인지 알겠죠? 요거는 다시 여러분들에게 보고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뭐 재미있는 난초 홍화반 지금 꽃대를 올린 그 상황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말씀 나눠보았습니다. 여러분 고맙습니다. 다음에도 더 재미있는 소재를 가지고 여러분 찾아뵙겠습니다. 여러분 고맙습니다.